이 뭐 저 이런 정치판에 제가 잘 안 다닙니다. 아는 사람도 많고 뭐 오래는 데도 많이 있지만 지금까지 그 이런 곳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오늘 송영길 후보는 제가 에, 올 수밖에 없어서 왔습니다. 에, 학교의 선후배고 평소에 형 동생하는 사이로 에, 제가 그 사람 냄새가 그리울 때 송영길을 찾습니다. 에, 우직하고 그리고 초지일관 변함이 없고 아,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. 아무쪼록 우리 송영길 후보가 아, 이번에 다시 그 여의도에 진출해서 우리 정치판을 좀 깨끗이 하고 그리고 에, 발전시켜주면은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여기 왔었다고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뭐 전국의 국회의원 개소식에 다 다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다음에 저를 보시고 싶으면 가요 무대에 와서 봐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, 우리 송영길 의원을 여의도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다시 한번 김동건 아나운서님께 깊은.